I got this picture in my closet. It's gathering dust right now.
안녕. 오늘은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해주시는 가성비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제가 저번 가성비에서는 패딩 슈즈 찾아가지고 되게 뿌듯해했잖아요. 이번에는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쇼핑몰들에서 가격대는 저렴한데 퀄리티는 너무 괜찮은 아우터들을 좀 여러 개 찾아가지고 오늘은 그것 때문에 좀 뿌듯합니다. 아우터는 물론이고 안에 입을 상의들, 그리고 스커트, 코듀로이 바지, 신발까지 정말 다양하게 가져왔으니까요. 얼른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너무 괜찮은 아우터 하나 찾아가지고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만 원대라서 사실 좀 종이장 같은 게 오면 어떻게 하지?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제가 퍼자켓 정말 여러 개 있는데 뭐 디자인이랑 퀄리티랑 뭐 하나 뒤떨어지는 게 전혀 없더라고요. 이렇게 단추는 옥무늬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박음질도 되게 탄탄하게 되어 있어요. 퍼는 이렇게 뽀글이랑 뻣뻣한 털이 합쳐진 느낌인데 엄청 삐쭉삐쭉 돼 있는 그런 퍼자켓 요즘 되게 많이 보이잖아요. 저는 무난스트여가지고 그런 거는 평소에 코디해주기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이 디자인이 딱 뭐 캐주얼하게 입을 때나 귀엽게 입을 때나 그냥 툭툭 걸쳐주기도 쉽고 따뜻한데도 두께감이 있는 편인데도 엄청 가벼워요. 카라가 이렇게 플랫하게 눌리는 디자인인데 요즘 목 위로 올라오는 장치 해두는 디자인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장치 없는 부분이 살짝 아쉬워서 위쪽에 목 부분 가림막처럼 좀 올릴 수 있도록 똑딱이를 달까도 생각 중이에요. 요거 주머니도 이렇게 양쪽에 있고요. 정말 너무 예뻐요. 이거 완전 추천드려요. 다음은 울자켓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찐 가성비인 게 오만 원대라서 저는 솔직히 부직포 느낌이 어느 정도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두께감도 이 정도로 두툼하고 전체가 이렇게 헤어리함으로 덮여 있어서 막 저렴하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한 컬러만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아이보리랑 블랙 컬러가 이렇게 섞여 있어서 약간 연그레이 컬러도 도는 것 같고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단추 때문에 이렇게 갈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보통의 울자켓에 달려있는 금장이나 앤티크한 그런 느낌의 단추가 아니라서 조금 더 데일리하게 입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이 주머니, 저번에 가성비 매니에트 제품은 주머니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불편함을 되게 많이 느끼던 터라 가장 먼저 확인했는데 나름 손이 되게 잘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나 있어요. 요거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이게 몸통보다 팔통이 좀 많이 크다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오히려 많이 껴입을 수는 있겠지만 제가 입었을 때는 뭔가 팔만 따로 노는 느낌? 근데 진짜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정말 괜찮다 생각합니다.
다음은 짠! 이렇게 색감이 진짜 미치게 예쁜 롱코트를 들고 왔습니다. 진짜 저랑 같은 취향이신 분들은 이거 보시면은 아른아른 거리실걸요? 이렇게 둥근 카라가 포인트인 코트고요. 전체적으로 오버핏이지만 일자로 떨어지는 라인이라서 막 너무 크거나 옷에 잡아먹힌 핏 아니고 되게 귀엽게 아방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보면 hairy함이 보슬보슬 올라와 있는데 원단 질도 되게 괜찮아서 이 가격보다는 조금 더 있어 보여요. 털은 조금 빠지는 편이어서 이너를 어두운 거를 입으면 옷에 좀 달라붙는다는 거? 따로 뭐 누빔이 있거나 하지는 않는데 핸드메이드 코트보다는 도톰하고 울코트 정도의 두께감인데 울이 십 들어간 거에 비해서는 원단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근데 좀 입다 보면은 보풀이 날 것 같긴 해요. 이게 무게감도 두께감 좀 있는 롱코트인 것에 비해서 되게 많이 안 나가고 이거는 열어 입었을 때는 앞부분이 좀 애매하게 접히고 붕 뜨기 때문에 잠궈 입어줬을 때 카라도 딱 포인트 되면서 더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깔끔한데 색감 예쁘고 흔하지 않은 디자인 찾으셨다면 이 제품 정말 강추. 마지막 아우터로 짠! 요런 무스탕인데요. 밝은 컬러의 아우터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톤 다운된 이렇게 웜 톤 분들 잘 어울리실 만한 것도 가져왔어요. 카키빛이 약간 도는 베이지 컬러에 광택이 살짝 도는 무스탕이고요. 퍼 부분이 전체적으로 어두운 베이지로 되어 있어서 너무 가볍지 않은 무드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좀 동글동글하고 흐르는 핏의 무스탕을 좋아하는데 요거는 어깨 부분이 각이 조금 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좀 딱딱한 느낌이 연출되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좀 아쉬웠어요. 소재는 이렇게 유연해서 입고 활동할 때도 너무 갑옷 같지 않고 되게 불편하지 않고 전체적인 원단에서 느껴지는 저렴함은 없고 오히려 가격대가 있어 보였는데 막 이런 아래 벨트 부분이나 이런 맨 아래 디테일로 달려있는 부자재가 좀 얇디 얇아가지고 저렴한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이게 엄청 엄청 따뜻하거든요. 하나만 딱 입어줘도 정말 따뜻한데 이렇게 하이넥처럼 연출해주면 정말 웬만한 패딩 저리 가라예요. 올려 입었을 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올려서 따뜻하게 잘 입고 있습니다. 그러고 짠! 이 메이비베이비는 겨울 니트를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진짜 뒷모습이 종기탱이죠. 벤시몽 브랜드 니트 이후로 리본 니트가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는 좀 이게 와인색? 좀 어두운 버건디 컬러일 줄 알았는데 어두운 레드 컬러여가지고 좀 여름 쿨 톤인 저한테는 잘 안 받는 컬러긴 해요. 이게 파인 부분이 정말 깊게 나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이너와 함께 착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난번 메베에서 구매했던 니트는 너무 따가웠는데 이 제품은 단독으로 입어줘도 따가운 게 전혀 없더라고요. 골반 부분쯤에서 시보리가 살짝 접히는 이 핏이 너무 예쁘고 핏 자체가 되게 낙낙해가지고 편하게 입기 좋아요. 원단은 정말 톡톡하고 괜찮은데 단추 부분이 조금 저렴한 티가 나는 것 같아서 아쉽고 이게 이염이 좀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저는 입고 나가보질 않았는데 이게 흰 티에도 이염이 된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또 기본 니트 하나 가져왔는데 브라운기가 많이 돌지 않는 이런 베이지 제가 또 좋아하거든요. 목은 이렇게 보트넥으로 얕게 파져 있는데 이런 게 속옷끈이 보일 만큼 넓게 파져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이거는 딱 여기서 끊겨가지고 끈도 크게 신경 안 쓰이면서 쇄골은 싹 강조될 수 있도록 파임 처리를 해뒀어요. 겨울에는 뭐 안에 목폴라 입어줘도 되게 이질감 없이 예쁘더라고요. 거기다가 여기 가오리핏의 디자인에 팔까지 엄청 길게 나 있어서 여리여리한 요소들이 되게 많은데 헤어리함이 보송보송하게 이렇게 나 있어서 여리함을 증폭시켜주는 느낌? 그리고 울과 라쿤이 이십 퍼센트씩 들어있어서 소재가 무지 좋더라고요. 조금 아쉬운 건 시보리가 잡히는 게 아래에 없어서 그대로 내려오는데 기장이 은근 길어가지고 넣어 입기도 빼입기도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앞부분만 넣어서 입어주거나 아니면 전부 다 넣어서 스커트랑 입어주거나 모카슬랙스랑 톤온톤으로 입어주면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이런 반팔 니트인데 이거는 제가 색감에 반해서 구매를 했는데 그냥 이렇게 딱 처음 보면은 사이사이에 반짝이 원사가 껴있거든요. 그리고 짜임도 좀 성글게 나 있어서 처음에 받아봤는데 좀 수세미 같은 거예요. 근데 확실히 색감이 다 해가지고 입으면은 여쿨분들 정말 얼굴빛 확 밝혀주더라고요. 요즘 유행인 이런 머플러랑 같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단독으로 입어줘도 되는데 확실히 같이 돌려서 입어주는 게 포인트 되고 예뻐요. 겨울에 이것만 단독으로 입기에는 좀 불가능이고 목폴라나 아니면 셔츠랑 같이 입어주면 되고요. 아래에는 스커트랑 딱 입어주면은 크게 꾸민 것 없는데 되게 꾸민 느낌이에요. 옆부분이 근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박음질 문제인지 늘어난 것 마냥 좀 양쪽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 넣어주면은 조금 괜찮아지기는 해요. 이거는 퀄리티가 좋다 이런 거는 아니지만 입었을 때 되게 예쁜 제품인 것 같아요. 다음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뷔스티에인데요. 이거는 제가 별 생각 없이 구매를 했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색상은 이런 뮤트 컬러의 연회색이고 이게 알파카 소재라서 헤어리함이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이런 뷔스티에를 비슷한 가격에 구매를 했던 적이 있는데 되게 얇은 니트였거든요. 그랬더니 한 번 입으니까 여기 앞부분이 다 늘어나가지고 일회용도 아니고 더 이상 못 입은 적이 있는데 이거는 늘어날 수가 없는 재질이에요. 정말 탄탄하고 심지어 바람이 들어올 공간이 없어서 따뜻하기까지 해요. 또 마음에 드는 거는 이 끈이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짧지도 않게 되어 있어서 어정쩡한 핏도 아니라는 거? 이런 거 활용도 되게 좋거든요. 이게 별 디테일 없는 단조로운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안에 어떤 거를 받쳐 입어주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확 달라지는 게 이 매력이거든요. 안에 레이어드 해주는 제품으로 포인트를 조금 주면 예뻐요. 저처럼 프릴 티셔츠랑 같이 입어주거나 아니면은 그 프릴 블라우스 있죠. 조금 여리한 이너들이랑 같이 레이어드 해주면 훨씬 예쁘다는 거? 요거 정말 마음에 듭니다.
다음은 제가 지금 많이들 요청 주셨던 스커트 하울도 준비 중인데 겨울에 밝은 스커트 못 찾았었는데 이 제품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때 한 번 더 소개드릴 것 같아요. 뒤쪽에서 봤을 때는 바지 디자인이고 이렇게 안쪽에 치마를 들어보면 바지가 보이는 치마 바지 형식이에요. 기장은 조금 짧긴 한데 이렇게 벌어진 부분에 안쪽에 바지로 되어 있어서 되게 안정감 있고 옆에 리본이 있어서 랩 형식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냥 이대로 형태가 갖춰져 있는 거라서 지퍼 싹 올려주고 리본으로 마무리를 해주면 돼가지고 너무 편해요. 두께감은 좀 있는 편이고 이게 울 칠십인데도 까슬거리는 느낌 없이 정말 겨울 데일리템으로 제격인 느낌? 겨울에 파스텔톤 또 포기 못하는 저라서 핑크나 하늘색 이런 밝은 상의들에 매치해주기 좋아가지고 정말 잘 입어주고 있어요. 또 문의 되게 많이 주셨던 요 브라운 울스커트 있잖아요. 제가 이거는 구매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옆이 이렇게 막 다 찢어지고 난리가 났거든요. 그래서 새로 장만할 때가 됐다 싶어가지고 찾던 와중에 이런 찐 가성비 스커트를 찾아왔어요. H라인과 A라인의 중간 라인인 핏인데 퀄리티가 정말로 좋다고 느껴지는 게 이런 질감이, 조직감이 엄청 탄탄하고 지퍼도 진짜 완전 잘 되고요. 오히려 원래 갖고 있던 것보다 퀄리티도 색감도 훨씬 좋아서 소개드릴 맛 나요. 속치마도 이렇게 있고요. 허리가 삼십사라고 써있는데 두께 때문인지 느끼기에는 좀 작다고 느껴졌어요. 근데 허리가 딱 맞아서 그런지 이런 스커트 잘못 입으면은 앞에 우는 거 아시죠? 요거는 이렇게 판판하게 펴져가지고 입었을 때 딱 깔끔한 느낌이라 오히려 좋더라고요. 색상 자체가 코코아색? 약간 뮤트한 컬러감이라서 이런 거 정말 어디든 잘 어울려서 남은 겨울 무진장 잘 입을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인생 코듀로이 팬츠 찾았어요. 저번에 겨울 하이에서만 해도 코듀로이는 왜 다 기모가 없는 것들밖에 없는지 모르겠다 했는데 요거는 기모가 얇기는 하지만 이렇게 들어있어서 확실히 기모가 없는 제품들보다는 폭닥함과 보온성이 좀 다르더라고요. 색감도 코듀로이의 그 희끗희끗한 느낌이 전혀 없이 딥한 브라운이라서 퀄리티도 정말 괜찮아요. 무엇보다 되게 싹 가능한 핏이에요. 허벅지를 너무 꽉 조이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잡아주고 이게 부츠컷이다 보니까 다리가 엄청 말라 보이고 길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우선 우리 키작녀분들 기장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총장은 백으로 낮은 운동화를 신어줬을 때 끌릴랑 말랑하는 제가 느끼기에 굉장히 멋스럽다고 생각하는 기장감이고요. 그리고 허리 단면은 이게 하이 웨이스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와서 해당 단면으로는 허리가 살짝 뜨는 감이 있는데 골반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뭐 흘러내리거나 불편한 거는 전혀 없어요. 저처럼 부츠컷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무조건 사세요. 정말 예쁩니다.
다음은 이런 퍼부츠인데요. 요즘 이런 뽀얀 털부츠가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패딩 부츠는 정말 실용성 때문에 신는 거라면 요거는 좀 귀여움을 담당하기 위해서 신는 느낌? 사만 원대에 구매를 했고요. 사이즈가 크다는 리뷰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반 사이즈 작게 주문을 했는데 발은 되게 낙낙한데 여기 들어가는 입구에서 목이 되게 길게 나 있어서 지퍼가 따로 없이 발 놓는 게 너무 힘들어요. 위쪽에는 이렇게 조리개로 조이는 게 가능하니까 정 사이즈로 구매를 하고 조여서 신어주는 게 조금 더 성질머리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안쪽에는 전부 이렇게 기모로 되어 있어서 발이 느끼는 착용감은 되게 푸닥해요. 이번에 패딩 부츠 신어보니까 느낀 게 이런 두툼 뽀용한 신발들이 스커트에 신어줘도 되게 귀엽다는 거? 오히려 캐주얼해 보이는 패딩 부츠보다 이게 더 다양한 코디로 매치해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가벼워요. 두툼해서 되게 무거워 보이잖아요. 근데 엄청 가볍습니다. 다음은 요즘 문신 수준으로 정말 매일같이 신고 있는 제 필수템 기모 스타킹인데요. 한 삼 주 내내 세탁할 때 말고 맨날 신었더니 보풀이 조금 났는데 일반 스타킹이랑 좀 많이 차이 안 나는 가격대라서 이해할 수 있어요. 저는 더 쟁이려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은 노란기가 좀 많이 돌아가지고 골룸 분장했을 때 입을 법한 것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저도 그래서 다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안 사고 버티다가 이거 그냥 가격대 저렴해서 하나 사본 거거든요. 여기 유발 육천구백 원, 무발 육천칠백 원으로 발에도 기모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가격대가 이백 원 차이 나요. 기모가 막 두껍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색이 조금 덜 노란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정도로는 되게 도톰해가지고 되게 따뜻하거든요. 주말에는 단독으로 신어주고 평일에는 바지 안에 히트텍 대용으로 신어주면은 그렇게 따뜻할 수가 없어요. 압박감은 따로 없어서 굉장히 편하게 신어주기 좋은 제품이라 데일리용으로 한 번 더 추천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가성비 제품들을 싹 보여드렸는데 취향인 것들이 있으셨을까요? 뭔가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하울인 것 같아서 저부터가 되게 신나서 찍어본 것 같아요. 다음 영상도 바로 너무 예쁜 제품들 가득 준비해놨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는 그때 또 만나요. 안녕.